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어디냐면은요, 영동고속도로 양지 아이씨 사거리 코너입니다. 오늘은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의 어, 사십이 번 도로를 타고 어, 용인시청 가는 쪽에 과연 어떻게 변화가 되고 앞으로 변화될 그러한 추세에 대해서 제가 아는 데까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고가도로는 양지 아이씨 사거리 앞에 있는 사십이 번 도로의 고가도로가 되겠고요. 왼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십칠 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길로 직선 방향으로 쭉 나가서, 어, 양지 사거리 그리고 송문리 쪽으로 오십칠 번 도로까지 진입이 되는 도로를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양지 아이씨 사거리 코너에 오른쪽에, 어, 타이어 뱅크라는 것이 지금 나와 있고요. 자, 이제 고가도로 밑으로 해서 사십이 번 도로를 타고 쭉 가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주변 지역에 발전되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저기 앞에, 어, 이십팔 층에 높은 주상복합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은 입주를 할 텐데, 자, 이 도로는 지금 사십이 번 도로에서 양지 아이씨 사거리를 거쳐서 양지 사거리 코너에 지금 저렇게 그 주상복합 건물이 들어서고, 자, 왼, 오른쪽에도 이렇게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서 있는 데가 바로 양지면이 되겠습니다. 어, 양지면은 현재 인구가 만 구천오백 명으로서 읍으로 승격이 되려고 한다면은 이만 명이 넘어야 돼야 되는데, 이게 주상복합이 들어오고, 어, 경남 아너스빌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인구는 곧바로 이제 이만 명이 넘어서서 양지읍으로 승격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양지 아이씨 사거리가 아니라 지금 앞에 차가 멈춰져 있는 데는 양지 사거리 코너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측에 아침도시라는 아파트가 보이고 지금 이십팔 층에 주상복합이 조금 있으면은 입주할 예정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천주교 김대건 신부 성당이 보이고, 자, 이쪽에서 보시면은 지금 사십이 번 도로를 타고 이제 양지 사거리를 지나서 이제 곧바로 계속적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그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동용인 아이씨가 생기면서 이 양지 주변 지역이 천지개벽 또는 여러분들이 어, 엄청난 변화가 올 수 있는 이러한 도로 주변이 되겠습니다. 양지면도 앞으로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도로가 쭉쭉 뻗어 있는 사십이 번 도로를 타고 지금 용인시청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그 바로 양지 그 읍내에 어, 양지 면사무소가 있는 도로가 되겠는데, 저희는 지금 그 사 차선 도로에 큰 도로로 해서 양, 그 용인시청 쪽으로 달려가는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 어, 제가 <clears throat> 이 사십이 번 도로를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동용인 아이씨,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동용인 아이씨가 새로 신설이 됨에 따라서 앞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할 그 도로, 또 주변 지역이 바로 이 도로가 가고 있는 좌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앞으로의 그 변화되는 모습, 어, 천지개벽이 될 이 모습을 촬영을 해 놓는다고 하면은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이쪽 주변에 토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clears throat> 도로를 쭉 타고 가다 보면은 이제 송문리 쪽에 나오고 마평동 쪽에 나오면서 오십칠 번 도로가 이제, 어, 확장되고 사십오 번 도로로 연결돼서, 어, 평택으로 가는 도로가 나옵니다. 이 주변 지역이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도로이면서 특히 이 지역은 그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동용인 아이씨가 생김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이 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용인 안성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면서 이렇게 돈이 될 수 있고, 어, 개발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현장을 직접 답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에 나오시지 않아도, 어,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그 영상을 그 제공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주변 지역에 투자할 수 있는 가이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동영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십이 번 도로 양지 아이씨 사거리를 지나서 지금 이제 양지리 끄트머리 쪽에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사거리가 나오는데 이런 지역이 앞으로 엄청난 비약적인 발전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서, 자, 지금 이제 송문리 방향으로 저희 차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주변에 보시면은, 자, 이제 여기 사거리를 좀 못 온다면은, 어, 용인 장례식장이 눈에 보일 겁니다. 우측에도 어느 회사의 사옥을 짓는 모습을 지금 직접 보고 계시고, 이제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앞에에 오십 미터의 교각이 들어서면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웅장한 모습이 지금 여러분들 눈에 직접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앞에 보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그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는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우리 경부고속도로가 우리나라의 경제에 지나친 그 크나큰 발전을 해온 만큼 지금 세종포천간 고속도로가 이제 상판이 거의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저쪽 우측에 보시면은 이제 영동고속도로에 있는데, 영동, 영동고속도로 뒤편에 삼십여만 평에 지금 국제물류센터가 그 활발하게 공사가 진행이 되면서, 어, 하나 더 알아두셔야 할 것은, 어, 그만큼 이제 교통 여건이 좋아지다 보니까, 어, 여기에 국제물류센터를 더 확장을 해서 새롭게 개발이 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사십이 번 도로를 타고 용인시청 쪽으로 쭉 가면서 지금 세종포천고속도로의 그 현장을 직접 봤고, 자, 여기에 보시면 우측에 비타민 가구라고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막 지났네요. 그 가구거리, 이런 지역의 주변 땅값이 지금 현재는 어, 오백만 원 정도 호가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가격 상승이 엄청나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은 지금 현재 송문리 쪽이 되겠습니다. 송문리 쪽이 되겠고, 어, 송문리에서 조금 더 가면은 마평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쪽에 우측으로 지금 나와 있는 이 도, 어, 도로가, 어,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동용인 아이씨가 이 사십이 번 도로고 연결된다고 하면은, 어, 이쪽 주변 지역은, 어, 상상을 초월할 만큼 대규모적인 그런 개발 지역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께서 어, 이쪽에 그 개발 속도에 맞추어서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다고 한다면 위에 상단에 어, 저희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저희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어, 세종포천고속도로의 공사건설 현장과 그리고 어, 양지 아이씨 사거리, 그리고 주상복합이 이십팔 층이 들어서는 곳과 그리고 사십이 번 도로를 거치면서 새로이 개발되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의 건설 현장과 가장 중요시하고 있는 바로 동용인 아이씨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어, 투어를 직접 실시를 해보았습니다. 아무쪼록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동, 이쪽에 동용인 아이씨가 생김으로 인해서 어, 송문리 마평동 시대가 열릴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변 지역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